오버워치 뉴스라 재밌겠는데요? 메이 성우가 들려주는 오버워치 뉴스 빨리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 인사를 안 하고 시작할 수는 없죠. <laughs> 안녕하세요. 메이 성우 전숙경입니다. 다양한 소식들을 전달해줄 오버워치 뉴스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진행해보도록 해요. <laughs> 정말 신나는데요? 첫 번째 뉴스는 바로 이 메이의 신규 스킨이 나왔더라고요. 그 이름은 바로 격투가 메이. 이거 잠시만요. 저, 저, 저기 메이는 과학자인데요. <clears throat> 아무튼 격투가라는 이름에 맞게 외형이 변경된 것 같죠? 허리에 둘러져 있는 챔피언 벨트, 복싱 장갑 같은 디테일이 눈에 띄는데요. 그리고 무기도 복싱 장비 느낌이 나네요. 설구 또한 샌드백에서 충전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더 자세히 보자면 얼굴에 있는 상처들 보이시죠? 요런 디테일이 격투가라는 걸 더 부각시키는 것 같네요. 메이, 새로운 스킨이 나와서 너무 신나요. 왠지 강해진 느낌도 나고요. One two, one two. 두 번째 뉴스! 오버워치 스쿨 토너먼트 시즌투가 시작됐다고 해요. 사월 이십칠일부터 이미 참가 신청을 받고 있어요. 마감은 오월 십팔일이고 예선은 이십이일, 이십삼일 오후 두 시에 시작된다고 해요. 아쉽게도 예선은 중계가 되지 않지만 본선부터는 중계방송이 있다고 하는데요. 다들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아, 중계방송은 오버워치 공식 트위치 채널과 더블유디지 채널에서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이런 대회가 있다면 경품들도 있겠죠? <laughs> 참가자 모두에게 오버워치 스쿨 토너먼트 티머니 카드와 스쿨 토너먼트 배지를 준다고 해요. 그리고 우승자 팀에게는 학교 발전기금 이백만 원과 블리자드가 준비한 우승자 경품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결승 진출 두 팀은 뉴 타이틀 대회 시드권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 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도록 팀원들과 열심히 연습하는 게 좋겠죠? 이번 이 주차에 엄청 많은 경기가 있었죠. 이렇게 많은 경기 중 이 메인은 청두 헌터즈와 필라델피아 퓨전의 경기가 가장 명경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경기 잠깐 살펴보실까요? 일 세트 쟁탈 전장에서 청두 헌터즈 팀은 레킹볼, 파라를 사용하는 시그니처 조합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퓨전이 윈디 트레, 에코를 활용했네요. 필라델피아 퓨전이 거점을 선점했지만 레킹볼, 솜브라 조합을 활용한 청두 헌터즈 팀이 거점을 가져가며 지속적으로 싸움이 일어났죠.
하지만 카르페 선수와 라스칼 선수의 지속적인 활약으로 쟁탈 일 세트를 가져갔죠. 쟁탈 이 세트는 조합이 약간 변경됐지만 청두 헌터즈의 매서운 포커싱 능력, 적절한 궁극기 카운터로 인해 청두 헌터즈가 이 세트를 가져오게 됐어요. 쟁탈 마지막 세트는 카르페 선수가 맥크리로 변경된 점을 빼면 일 세트와 같은 조합으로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진무 선수의 파라와 리브 선수 솜브라의 활약으로 초반에 강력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잠깐 필라델피아 퓨전이 거점을 가져가긴 했지만 거세게 압박하여 거점을 구십구 퍼센트까지 채웠고요. 핫바 선수가 이엠피 카운터를 치면서 다시 한번 양상이 변하게 됐죠. 풀 카운트까지 진행됐고 그 이후 모든 변수를 필라델피아 퓨전이 차단하며 쟁탈 전장을 승리했어요. 다음 호위 전장에서 청두 헌터즈의 선공격으로 시작됐어요. 그런데 필라델피아 퓨전이 러쉬 조합을 들고 나오며 아주 매섭게 청두 헌터즈를 몰아붙였죠. 청두 헌터즈 또한 조금 늦게 러쉬 조합으로 변경했지만 라스칼 선수의 메이 활용도가 정말 무섭더라고요. 에이, 아니, 이 메이가 무서운 걸까요? <laughs> 매섭게 압도하는 필라델피아 퓨전 때문인지 청두 헌터즈 쪽에서 실수가 일어났고 마지막 싸움 중 카르페 선수가 두 명을 잘라내며 청두 헌터즈의 공격 타임은 끝나게 됐죠. 필라델피아 퓨전의 공격 때는 첫 싸움이 매우 중요했는데 카르페 선수가 혼자 오른쪽에서 각을 넓혀 딜을 넣어 첫 싸움을 승리해서 무난하게 이 세트 또한 필라델피아 퓨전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죠. 다음 점령 전장에서도 청두 헌터즈가 선공격을 시작해 빠른 템포로 밀어붙이며 무려 사 분 이십삼 초를 남기고 공격을 승리했더라고요. 필라델피아 퓨전의 공격대 또한 가가 선수가 꾸준히 공격적인 레킹볼 플레이로 상대 진영을 무너뜨려 지속적으로 공격을 delay시켰지만 결국 필라델피아 퓨전이 추가 시간에 거점을 뚫어내며 다시 청두 헌터즈의 공격이 시작되죠. 많은 시간을 막아야 하는 필라델피아 퓨전이었지만 훌륭한 합을 보여주며 오랜 시간을 버텼더라고요. 하지만 청두 헌터즈 또한 만만치 않은 저력으로 필라델피아 퓨전을 압박하여 결국 거점을 가져가게 되며 청두가 승리를 거두게 되죠. 다음 혼합 전장에서는 필라델피아 퓨전의 선공격으로 시작됐어요. 필라델피아 퓨전의 카르페 선수와 라스칼 선수의 활약으로 빠르게 거점 지역을 점령하며 초월과 집결을 이용해 확실하게 거점을 가져왔죠. 하지만 화물을 운송하던 중 진무 선수의 이엠피가 잘 들어가며 진영이 구석쪽으로 물려 화물 운송을 지연시켰죠.
필라델피아 퓨전 또한 청도 헌터즈의 궁극기가 많이 사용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궁극기를 활용해 다시 분위기를 필라델피아 퓨전 쪽으로 돌리게 되죠. 하지만 청도 헌터즈도 엄청난 저력을 보여주며 서로서로 화물 주도권을 뺏기 위해 힘겨루기를 하게 되죠. 결국 추가 시간까지 이어진 싸움은 진무 선수의 이엠피가 다시 한번 잘 들어가며 필라델피아 퓨전 선수들은 하나하나씩 잘렸고 니샤 선수가 레킹볼을 부활시키며 결국 공격을 막으면서 청두 헌터즈의 공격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초반 점령지에서의 싸움은 카르페 선수가 핫바 선수와 알람 선수에게 힘을 얻어 뚫리지 않는가 했었는데요. 역시 청두는 무시할 수가 없었네요. 리브 선수가 필라델피아 퓨전의 딜러를 모두 잡아내며 추가 시간에 점령을 성공했어요. 또 청두 헌터즈는 무서운 저력으로 이 거점까지 고속도로로 뚫어내더라고요. 삼 거점 싸움 때 서로 비등비등하게 싸우다가 진무 선수가 이기기 위해 이엠피를 사용했지만 필라델피아 퓨전의 힐러들은 영향을 받지 않아 유지력이 조금 더 높았고 결국 합류가 빠른 필라델피아 퓨전이 승리를 가져가 필라델피아 퓨전 대 청두 헌터즈전은 필라델피아 퓨전이 가져가게 됐어요. 와우! 정말 대단하네요. 괜히 명경기라고 하는 게 아니었나 봐요. 이런 명경기가 삼 주차에도 있지 않을까요? 이번 삼 주차 경기도 이렇게 열네 경기가 준비됐어요. 아참! 이번 삼 주차 경기는 지난 경기들과는 다르게 하루 더 빨리 금요일에 시작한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새벽에도 경기가 있었고 곧 일곱 시 반에도 서울 대 뉴욕으로 동부 경기가 시작되겠네요. 모든 팀이 경기를 해보았기 때문에 상대팀에 대한 준비를 더욱 철저히 해오겠죠? 이렇게 준비된 경기 중 유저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되는 팀은 아무래도 우승팀이었던 샌프란시스코 쇼크의 경기일까요? 아니면 서울 다이너스티? 이 메이는 아무래도 상하이 드래곤즈의 경기가 기대되네요. 메이 정말로 기다려져요. 유저 여러분, 오버워치 리그에서 팬 아트 콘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해요. 아래에 나와 있는 링크에 들어가셔서 양식에 맞게 업로드가 가능하다고 해요. 우리 한국 팬분들의 멋진 스케치, 그림, 코스프레를 커뮤니티에 공유하고 여러분의 솜씨를 마음껏 뽐내보세요. 저 메이에 관한 팬 아트면 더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오늘 오버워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오버워치 성우를 통해 전해드리는 오버워치 리그 뉴스 어떠셨나요? <laughs> 제가 처음으로 이런 형식으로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런 컨텐츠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앞으로도 오버워치 리그는 계속 진행될 거고 오버워치 또한 여러 가지 소식이 있겠죠? 아, 이거 가만히 있기가 힘드네요. 바로 오버워치로 접속해야겠어요. 다들 따라오실 거죠? 좋아요. 다들 오버워치에 접속해서 함께해요. 冻住，不许走。